야, 손우영, 우리 함께 놀아보자. 이리 오너라, 손우영, 아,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자, <laughs> 촛불 끄세요.
촛불 끄세요.
<laughs>
그다음에
뻥뻥 움직이다가.
이빨이 보여야지 이거.
아, 그래.
굳어 굳었노.
이빨 보여야
체력이 태어나 와 안 웃노.
언니, 언니 옆에 가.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너무 키가 작아.
이래 이래.
중간 큰 사람이 하, 여기 가운데 와야 될 것 같아.
하나, 둘.
하나, 둘,
약간 옆으로.
둘, 셋.
난 요런 하트.
다시.
손이
다리.
잘 못한다.
손이 굳은 사람은 어, 요렇게 하트.
할아버지 칠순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칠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제일 가이 쓰고, 그다음에 이모 쓰고, 그다음에 또 이모 할머니 쓰고, 그다음에
하나, 둘, 셋.
띠.
둘.
표정 몰아주기. 아빠 가운데 더 봐봐. 표정 몰아주기 알죠?
아.
표정 몰아주기도 못생긴 표정 짓고 아빠만 잘생긴 표정 지어야 돼. 이렇게 못생긴 표정.
나는 이모 가만히 있으면 못생기니까.
표정 몰아주기 시작. 남자들.
어! 그런데 이모랑 똑같이 했어. 나 이렇게 했어.
진짜 너 내 봤어?
하나, 둘, 셋.
표정 몰아주기.
몰아주기.
오늘 어차피 다 못생겼어.
아빠하고 가만히 있으면
아빠는 몰아주기 안 했어.
안 해도 돼.
하나, 둘, 셋.
어, 찍었다 이거.
멀쩡하게.
자, 이제 노래 부릅시다. 자, 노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할머니 뚝 불어. 녹, 녹았어, 다.
다 녹았다 그래.
자, 이번에는 오늘 축하 공연 기억하지? 축하 공연 시작.
이리 오너라 손우영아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야, 손우영, 우리 함께 놀아보자.
목소리가 많이 명창의 목소리다, 명창의 목소리.
맞네. 목소리가 딱 어울리네. 어, 국악 배운 것 같네.
오늘 적성을 이모가 찾았다.
맞네. 니 이제 국악 한 소리 배워라.
한 소리 배우러 가자, 우리. 한 소리 하러 가는 거야.
야, 손우영, 우리 함께 놀아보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야, 손우영, 우리 함께 놀아보자.
그러자.
안 되는데.
또 봐봐.
아, 어, 여기 있다.
하나 해줄까, 오나?
어, 여기.
할 줄 알아? 잘라줄게.
어머, 여기 있어.
자.
용아, 욕 쏙 빨아먹어.
자, 오나.
어, 오늘 없네.
자.
그냥 뭐
어, 어, 아니 아니야. 알았어.
운전해야 되고.
어, 소영이를 대신 내가 기사로 내가 대리 기사로 왔다.
기사로 따라. 기사 모시고 왔다. 어, 오니 잘 먹네. 맛있죠, 나?
네가 깨 맛을 알아.
치우고, 깨 치우고, 어, 깨 치우고. 생선 축하해요, 언니. 생선. 야, 이예온. 생선 한번 먹어보자. 한마디 하십시오, 손우용 씨.
고맙습니다. 다들 모여주셔서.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고 이 자리에서 한잔한 걸 특히나 항상 같이 해주는 그 우리 사이.
네, 우리 사이 고마워.
어, 고맙습니다.
항상 미안고.
항상 고맙고 그리고 또, 또 우리 처제 같이 해주는 우리 재순이 처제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괜찮아.
자, 음.
자,
코로나만 아니면 이거 뭐 그지?
그래,
근데 별로 빌려가지고 뭐 작년은 또 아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래. 소금 부쳐 갈랬는데 아까 안타깝다.
도끼비가 장구를 치네.
정당을 치는데.
통째로 공연을 땅땅땅땅 통째로 공연을 땅땅땅땅. 왼손 도깨비 뿔, 오른손 도깨비 방망이, 양손 도깨비가 양손을 치네.
방망이.
할아버지 봐라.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어, 어, 잠깐만 조용히 해주시오.
보험 돈 돈을 또 너무 그랬네.
어, 어, 잠깐만 조용히 해주시오.
이백오십만 원인데. 예, 돈 거지.
밥을 다 먹은 사람은 손을 들어주시오.
저요, 다 먹었습니다.
어, 한 명이 안 들은 것 같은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밥을 다 먹을 사람은 다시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미나 들어라.
아, 아.
미나야, 니 안 들었다.
다 들었어요, 선생님.
이제 내려야 됩니까?
이제 내어주십시오. 나중에 케이크를 먹을 거오니 이 밥상은 다 치우고 자리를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자리가 정해져 있으니 다른 자리를 앉지 말아 주십시오.
즉석에서만 말 잘하네.
여기 케이크 나왔습니다. 드세요.
케이크가 나왔습니다. 밥상은 치워주시길 바랍니다.
치우러 안 돼?
귀찮은데 그냥 같이 먹으면 안 될까요?
치워주시길 바랍니다.
귀찮은데요?
치워주세요. 밥상 치워주세요.
하기 싫은데요?
치워주시길 바랍니다.
말 들어야 되는 거예요?
미나 한테 두 가지고 좀비다가 거기 그 세탁하는 데
참 더러워 죽겠네.
세탁, 세탁하는
놓고
에이, 참 더러워서.
밥상을 꼭 치워주시길 바랍니다.
야, 우리 이제 밥상 치고 가자. 집에 가자.
밥상을 꼭 치워주시길 바랍니다.
또 비교하네.
자리가 정해져 있으니 밥상을 꼭꼭꼭꼭꼭꼭꼭꼭꼭 치워주시길 바랍니다.
이야, 엄청난 능력이다. 와, 한마디에 다 일어나게 만들어버리네.
놀래겠지?
와, 아니 이형 말, 아, 한마디에
야, 언니 한마디에 뭐 완전 일사.
일사불란하다. <laughs>
어떻게 다 일어나게 만들어버리지?
어, 깨끗하게 좋네.
아, 그리고 저 포카리는 아, 아니, 아빠 이름 포카리다.
포카리.
내가 푸니콘으로 이름을 바꿨거든. 내가 푸니콘이야. 포카리는 저기 가운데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우와.
포카리.
포카리 스웨트입니까?
아니, 푸, 푸.
포카리요?
난 푸니콘.
포카리가 무슨 뜻입니까?
그냥 의미는 없, 없습니까?
아니.
의미가 있습니까?
설, 설명 부탁합니다.
엄마 말해줘.
푸는 예온이가 푸니콘이니까 아빠도 성이 같아야 돼서 푸고, 카리는 카리스마의 카리입니다. 예온이가 지었습니다. <laughs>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저기
혜인자 할머니 말입니까? 이름 생각 안 나십니까?
최용자 손님은 저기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저 앉으래.
예.
어, 이게 자리입니다. 어, 이, 이제 송미나가 가운데 옆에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앉았습니다.
이제 제가 그 옆에 앉는 겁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 우리 우와.
오? 오? 우와. 우와, 뭔 일이고?
오, 이요.
뭔 일인데?
뭐야? 우와. 고마워.
언니의 편지 낭독이 있겠습니다.
이거 아, 엄마, 엄마가 쓴 건 엄마가 읽어줘.
여기.
어,
언니가 쓴 거 언니가 읽어줘. 와, 이런 이벤트가.
편지.
사랑하는 우리 비룡 아빠, 칠십 번째 생일이라니 우리 아빠를 누가 칠십 살이라고 보겠어? 늘 슈퍼맨처럼 듬직하고 항상 운동도 열심히 하고 힘센 우리 아빠, 늘 저희 곁에 든든하게 있어주셔서 감사해요. 늙지 말고 아프지 말고 우리 예온이 시집가서 이쁜 증손녀 안겨드릴 때까지 건강하게 계셔주세요. 사랑하는 나의 슈퍼맨.
네. 약속, 약속.
그러면 아빠가 구십 살이 됩니다. 애온이 시집 갈 때까지는.
자, 다음은 이예온.
사랑하는 우리 비용 할아버지, 칠십 번째 생일 축하해요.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세요. 사랑하는 두 여자 미나요.
<laughs>
두 여자 있어요, 할아버지한테? 그건 안 되는 일이에요. 사랑하는 사람은 한 명만 있어야 되는
그래.
둘, 둘이 있었잖아.
두 여자 안 돼요.
민호가 사랑하고 오히려 둘이서 사랑 괜찮아.
괜찮은 거예요?
사랑해.
사랑하는 사람 한 사람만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런 사랑 아니야.
그런 사랑 아니야?
감사합니다.
걸어놓으세요. 편지 베개 붙여놓으세요. 할아버지 집에 알겠지요?
그래요.
금고 안에 넣어놔야겠다.
아, 할아버지 금고 봤는데.
금고.
지금 진짜.
할아버지 금고 안에 뭐가 있었습니까? 궁금합니다.
돈이 진짜 많았습니다.
아, 그거는 저는 가짜 돈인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한 개씩 다 붙여놓으니까 진짜 돈이었습니다.
진짜 한 개씩 안 붙여봤잖아요.
맞춰봤어요.
어, 아니 무, 돈으로 묶은 걸 다 한 개씩.
저도 봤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볼 때는 가짜였습니다.
아닙니다. 다른 나라 돈도 있었습니다.
다른 나라 돈을 본 적이 없지 않습니까?
저, 저는 봤습니다. 할아버지 금고에서.
저는 본 적이 없어서 모릅니다.
어느 나라 돈입니까?
은, 은행에서 다른 나라 돈을
근데 할아버지가 아무도 안 보여주고 언니만 보여줬어요.
봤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는 믿지를 못하겠습니다.
너 잘못 본 거 아니야?
믿는 사람 손을 들어주세요.
예.
아무도 못 믿어요.
황금 열쇠도 있어요.
맞아요.
황금 열쇠 있어요.
거짓말.
우리는 보자 거짓말.
아니야.
그런 게 이 세상에 어떻게 있을 수가 있어요?
아니야, 나 진짜 봤어.
어, 많아요.
손 믿는 사람 손.
아무도 안 믿지 않습니까?
절대 못 믿어.
안 믿는 사람 손.
저는 이예온 진행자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꾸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꿈이 진짜 아닙니다. 그쵸?
맞아요, 있어요. 황금 열쇠도 있고.
안 믿는 사람 손. 안 믿는
이제 다 믿어요.
예, 믿겠습니다.
이제 믿어요.
네, 믿을게요 이제.
네.
네, 어떻게 하는 거죠?
네, 네, 끌까요?
일단 여기 눈을 향해서 쓰세요.
눈을
이렇게요?
네.
그 다음에요?
둘이 서로 뗐다.
이렇게 나란히.
우리 별로 안 친한데요.
저는 잠깐 손 처음 잡아봤습니다.
아니.
정답이다, 정답이다.
손을 잡죠. 있어요.
예원이는 빠지세요. 자매끼리 손잡게 해주세요.
네.
예, 그렇게 예, 예원 씨는 진행자는 빠지십시오.
그리고 제가 과자를 놓겠습니다.
왜 이리 친하게 보이네? 이거 놓으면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아, 제가 시작할 때까지 안 됩니다. 시작!
그 다음 뭐예요?
찾으랍니다.
시작!
과자를 찾으라고요?
과자를.
안 보여도 어떻게 찾아요?
아니.
역사가 아닙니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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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이쪽에.
그건 가게에서 안 파는 과자예요.
어, 너무 무거운 과자인데요?
맛없는 과자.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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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자 여기 과자.
파는 과자예요. 파는 과자. 잘 먹을게요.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또 자신 있는 사람.
또 배우가 술이 앉았어.
당신은 이거 안 맞을 것 같으니까.
당신은 이게 안 맞을 것 같은데.
터질 수 있어.
터질 수 있어.
아니 왜? 왜 그래?
저봐.
그냥 아예 말했어.
행자님 생각이 있습니다.
뭐요?
이거를 쓰게 하십시오.
Good idea.
됐습니까?
Good idea. 자,
살짝 더 해요. 자, 찾으십시오.
준비 시작.
찾으십시오.
갑자기 내가 자리를 바꿀 수도 없어.
잡았다. 잡았다, 꺼져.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이건 지금.
아니야, 여기 영등이네. 아.
진행자.
어, 잡았다. 잡았다.
다 잡았, 다 찾았는데요.
해보세요. 이거 근데 재활용하는 겁니까? 이제 세 번째는 진짜 주는 거 맞죠?
마지막에 주는 거예요.
마지막에 준다며.
아니요.
게임 끝나고.
아직 안 했잖아, 저 사람.
나는 혼자 할 겁니까, 그러면?
진행자와
저랑 해야 합니다.
그렇지. 진행자와 해야 됩니다.
진행자랑
어, 그러면 내가
진행자랑 하겠습니다.
삼촌 빼고 다 써도 되네. <laughs> 자, 둘이 손 잡으세요. 자,
잡습니까? 처음 잡습니까?
처음 잡습니다.
처음 잡습니다.
거짓말 하지 마십시오.
맞습니다.
자, 숨기겠습니다. 시작.
자, 찾으십시오.
할아버지 한 개 찾았다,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는 한 개 찾았다.
아니.
좀 더 나와야 되는 거 아이가?
줍는 사람 임자. 줍는 사람 임자.
아, 웃긴다.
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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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무한개.
딱 맞네. 아, 난 요거 내 해야지 이제. 시작.
이태원 freedom freedom.
내 진짜.
청소년은 이태원, 노인들은 이태원, 이태원, 우리들은 이태원, 청소년은 이태원, 노인들은 이태원, 아이들은 이태원, 우리 모두 이태원 원.
아, 나
아빠 스테파.
원래 남자가 받쳐주는 거야.
와!
이제 끝났습니다. 오늘 오늘 행사는 끝났습니다.
박수. 자, 생일 축하합니다. 칠순 축하드립니다. 아, 안녕.